오백 년 전 아탈리아 철학자 군주론의 저자 마키아벨리가 이십일 세기 리더들에게 조언했다던데 마키아벨리의 열두 가지 생존 법칙. 오백 년 전 한 남자가 유배지에서 쓴 금지된 책. 오늘날 씨이오들이 몰래 읽는 최강의 생존 매뉴얼. 일. 호구가 되지 마라. 착한 것과 약한 것은 다릅니다. 선의를 베풀되 당신을 함부로 대했을 때의 대가를 명확히 하세요. 이. 타이밍이 전부다. 위기가 닥쳤을 때 대응하는 건 이미 늦습니다. 평소에 실력을 쌓고 인맥을 넓히고 비상금을 모으세요. 삼. 평판을 관리하라. 당신의 링크드인이 실력보다 먼저 평가됩니다. 이미지도 실력입니다. 사. 완벽한 선택은 없다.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있습니다. 가장 덜 나쁜 것을 택하세요. 완벽을 기다리다 아무것도 못하는 게 최악입니다. 오. 적을 만들지 마라. 만들었다면 확실하게. 어설프게 상처 입힌 적은 복수를 꿈꿉니다. 충돌이 불가피하다면 명확하게 선을 그으세요. 육. 내부의 적이 더 위험하다. 외부 경쟁자는 예측 가능합니다. 팀 내부의 배신자를 경계하세요. 칠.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라. 하지만 신중하게 변화하세요. 옛 질서의 수혜자들은 당신의 적이 됩니다. 강력한 지지 세력을 먼저 확보하세요. 팔. 과거에 갇히지 마라. 우리는 항상 이렇게 해왔어는 멸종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구. 운을 탓하지 마라. 운 좋은 사람들은 엄청난 준비를 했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준비를 하세요. 십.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진짜 동맹은 상호 이익에 기반합니다. 당신도 가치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일. 감정을 드러내지 마라. 하지만 타인의 감정은 이해하고 활용하세요. 사람들은 논리가 아닌 감정으로 움직입니다. 십이. 당신의 유산을 생각하라. 죽음 후 무엇이 남을까요? 돈도 직함도 사라집니다. 당신의 영향만 남습니다. 클로징 마이너스 칠 초. 마키아벨리의 마지막 한마디. 사랑받기보다 두려운 존재가 되라. 단, 증오받아선 안 된다. 세상은 정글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야수가 될 필요 없습니다. 사자의 용기와 여우의 지혜를 가지되 인간의 마음을 잃지 마세요. 운명은 준비된 자에게만 미소 짓습니다. 더 듣고 싶다면 아래 본문을 꾹.